네, 오늘은 돼지고기 넣고 이제 김치찌개를 해 먹으려고 그러는데요. 이제 여기 김치를 먼저 썰어 볼게요. 여기 이제 냄비에다가 김치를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잘 썰어 주시면 돼요. 냄비에다가 <clears throat> 이렇게 김치를 썰어서 먼저 이렇게 김치를 썰어 주시고요. 그다음에 이제 돼지고기를 저는 삼겹살 부위를 지금 넣고 하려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목살 넣어도 되고, 이제 돼지고기는 조금 그래도 저는 기름기가 있는 부분을 <laughs> 넣어가지고 먹으면은 그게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보통은 삼겹살을 넣고서는 끓이는 편인데, 목살이나 아니면 기름기가 싫으신 분들은 앞다리나 뒷다리살 넣고 하셔도 되고, 돼지고기는 아무 부위나 사실은 다 넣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돼지고기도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서 이렇게 해서 돼지고기를 처음부터 같이 넣고 불을 처음에는 조금 센 불에서 이제 볶아 볼게요. 올리브오일을 좀 두르고, 저는 조금 기름을 조금 충분히 넣는 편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김치하고 이제 돼지고기를 이렇게 같이 볶으시면 돼요. 중간보다 조금 센 불에 놓고 하시면 돼요. 너무 센 불에 놓으면 또 이게 들러붙으니까 이렇게 하고, 여기다가 저는 처음에 이제 고춧가루를 볶을 때 고춧가루를 한 스푼 반 정도를 좀 더 넣어줘요. 그래서 안 넣으면은 저는 조금 매운 게 좋아가지고 <laughs> 고춧가루는 이제 기호에 따라서 양을 조절해서 넣으시면 될 것 같고, 여기다가 이제 후추도 조금 넣고, 그다음에 설탕도 크게 한 2스푼 정도. 이게 설탕을 저는 조금 충분히 넣는 편이에요. 이게 좀 들어가야 조미료 역할을 해가지고 김치찌개가 맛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간장을 또 살짝 넣어주시면, 간장이나 아니면 굴소스를 또 조금 넣어줄게요. 간장은 한 한 스푼 정도, 밥숟가락으로 한 한 스푼 정도. <clears throat> 김치찌개를 끓일 때는 이제 김치가 시면 실수록, 신김치일수록 설탕 양을 조금 더 많이 이제 늘리면은 신맛을 조금 잡아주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보통 그냥 괜찮다 싶으면은 설탕을 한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면 되는데, 좀 많이 김치가 시다, 묵은 김치다 이러면은 설탕을 이제 그만큼 조금 더 넣어주시면은 한 두세 숟가락 정도 넣어주시면은 또 신맛이 조금 잡아주면서 또 맛있더라고요. 또 돼지고기를 넣을 때는 또 김치찌개에 다른 거 참치도 넣고 그러시잖아요. 근데 이제 돼지고기 넣을 때는 설탕이 또 조미료 역할을 해가지고 설탕을 한 너무 이렇게 많이 넣어 <laughs> 그러실 것 같은데 한 두세 스푼 넣어주시면은 맛있더라고요. 이제 이렇게 조금 이제 볶다가 돼지고기가 조금 이제 익었다 싶을 때 이제 물을 넣고 끓이면 되는데요. 불을 조금 줄이고 조금만 더 볶아줄게요. 이 돼지고기가 <clears throat> 적당히 좀 그래도 익어야 되는데 너무 안 익은데 물을 넣어버리면은 또 그 돼지고기 비린내가 나가지고 여기 조금 돼지고기가 어느 정도 익을 때까지 불을 조금 줄이시고 조금만 더 볶아볼게요. 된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물을 충분히 넣어주세요. 또 이 상태에서 불은 조금 이제 센 불로 놓으시고 좀 팔팔 끓일 때까지 끓일게요. 자, 이제 김치찌개는 사실 오래 <laughs> 끓일수록 맛있는데 지금 이제 그래도 어느 정도 끓었으면 여기다 야채를 좀 넣어볼게요. 양파 하나 정도 넣고 양파 하나도 이렇게 써서 넣어주시고요. 그 다음에 파, 대파 썰어서 넣어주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추도 있으시면은 청양고추나 아니면은 그냥 풋고추 같은 것도 넣어주시면은 조금만 넣어줄게요. 이렇게 해서 또 한번 또 확 끓이시면은 될 것 같아요.
<clears throat> 자, 이제 김치찌개가 어느 정도 잘 끓였거든요. 그래서 위에 조금 이렇게 떠 있는 것들, 불순물들은 좀 제거를 해 주시고요. 이제 이 정도만 끓이고 한번 맛있게 떠서 <laughs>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김치찌개를 이렇게 돼지고기하고 해서 먹는 게 제일 맛있더라고요, 저는. 이렇게 해갖고 자, 이렇게 해서 맛있는 김치찌개가 완성이 됐습니다.